마태복음 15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15장 11절 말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15장 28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우리 주님의 제자들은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들이 세 가지 다른 상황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고려하면서 삶의 도전에 대한 우리 자신들의 각자 반응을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기분을 상하게 한 사람들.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같은 인간이 만든 전통을 배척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바깥으로 보이는 모습에 치중하고 속사람의 중요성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야말로 하늘 아버지께서 심지 않으신 식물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눈먼 안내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을 내버려 두라. 이것이 우리 주님의 권면이었습니다. 끈질긴 사람들. 이번에도 제자들은 틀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무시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분은 그녀의 신앙을 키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응답을 늦추신 것이 응답을 거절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방인의 땅에서 사역하고 계셨고 백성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배고픈 사람들, 제자들은 이미 5,000명을 먹이신 주님의 기적을 잊어버렸습니다. 위기에 직면했을 때 시간을 내어 그분께서 과거에 베푸셨던 자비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분은 영원히 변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건들에 응답한 바른 방식대로 우리들도 사람들에게 응답하는 것을 시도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분께 분별력을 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16장 4절 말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16장 18절 말씀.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우리는 다음의 오해들에 대하여 우리가 유죄가 아닌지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시대에 대하여 사람들은 일기예보는 믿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믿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눈을 뜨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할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거짓 교리에 대하여 예수님은 거짓 교리를 누룩에 비유했습니다. 그것은 작고 하찮아 보이지만 은밀히 자라서 곧 모든 것에 스며듭니다. 유일한 해결책은 그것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하여 군중들은 예수님에 대해 혼란스러워 합니다. 그들의 반응을 경계해야 합니다. 대신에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들 각자에게 구세주를 계시해 주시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를 고백하십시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제자도에 대하여 예수님과 그리고 그분이 받으셔야 할 고통과 죽음을 분리시키려는 잘못된 시도 때문에 베드로는 그의 이름의 뜻처럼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고백은 바른 제자의 삶으로 연결됩니다. 세상은 우리들을 부려먹으려고 격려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부인하라고 부르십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사는 유일한 길은 내 자아에 대해 죽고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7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17장 2절 말씀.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17장 27절 말씀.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왕의 말을 들으라. 이 사건은 다가오는 왕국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를 보여줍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모두 그분 안에서 수렴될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기억에 가장 남은 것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말씀에 대한 강조였습니다. 이 환상에 대한 기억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희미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영원히 지속됩니다. 우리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왕을 신뢰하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을 주셨지만 그들의 불신앙과 부족한 기도 때문에 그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영광의 산에 계속 머물 수는 없습니다. 이젠 산 아래에서 사람들을 섬겨야 합니다. 왕께 순종하라. 이 세금은 성전 봉사를 위해 유대인 남성에게 매년 부과되는 세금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물고기 뱃속에서 동전을 꺼내심으로 이 땅의 참된 왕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요구에 복종하심으로써 자신이 종으로 섬기러 왔다는 것을 또한 보이셨습니다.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해. 이 구절은 우리가 우리의 권리를 잠시 내려놓아야 할 때 적용할 좋은 원칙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를 멀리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시편 140편 1절에서 13절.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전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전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셀라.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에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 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